자, 그 다음에 이제 물질의 순환과 에너지 이동 들어갈게요. 우리 지금 뭐 배웠지? 이거 배웠어요. 이제 여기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됐지? 이때 물질순환과 에너지 이동의 큰 틀은 잡아줬고, 이제 큰 틀 속에서 특정 원소를 포함한 물질을 쫓아가 볼 거예요. 특정 원소를 포함한 두 가지 쫓아가 볼 건데, 그 중에 하나가 탄소를 포함한 물질을 쫓아가 볼 거예요. 그 다음에 질소를 포함한 물질을 쫓아가 볼 거예요. 이해되니? 그렇지? 그래서 탄소의 순환과 에너지 이동. 이건 애들이 잘 따라오거든. 근데 이거를 못 따라와요. 됐니? 외워. 외우는 거야. 알았지? 외우는데 그 과정에서 화학적인 지식이 좀 필요해요. 특히 어디서? 질소의 순환에서. 됐냐? 어쨌든 탄소의 순환 볼게요. 우리 생태계에 대해서 탄소를 포함한 물질들이 있지. 탄소를 포함한 물질들 뭐 있어요? 뭐? 이산화탄소. 됐지? 자, 그 다음에 뭐? 유기물들이지? 됐지? 유기물 종류 뭐? 3대 영양소, 그 다음 핵산. 비타민 보면 돼요. 특히 3대 영양소하고 핵산이 기준이야. 알았지? 이걸 쫓아가겠다는 얘기야. 그럼 결국 유기물을 뭐 갖고 만들거든? 이거 갖고 만들거든. 뭘 통해서? 광합성 통해서. 그럼 유기물은 세포호흡으로 어차피 분해시킬 거니까 다시 뭘로 돌아가거든? 이걸로 돌아가거든. 이게 돌고 돌잖아. 그렇지? 그 과정에서 뭐가 들어와요? 에너지 들어오고 에너지 나가거든. 간단하게 설명하면. 근데 이 과정을 이제 생물 요소와 환경 요소를 좀 더 세분화시켜서 우리가 배우겠다는 얘기야. 이미 다 배웠던 거야. 그지? 생산자가 있네요. 자, 볼게요. 자, 생산자. 뭐가 있니? 태양. 우리부터 뭐가 들어와요? 빛이 들어와요. 내가 지금 빨간색으로 표현한 건 에너지야. 그렇지? 이렇게 에너지가 들어오지? 무슨 에너지로? 빛 에너지로 들어와요. 됐냐? 그럼 이 빛 에너지를 뭘로 바꿔야 돼요? 화학 에너지로. 그럼 이 화학 에너지 저장해야 되겠네? 어디 속에다가?
A 포도당
유기물 속에다가. 큰 틀로. 이해됐지? 그럼 유기물 만들어야 되겠네. 그럼 뭐가 들어와야 돼? 이산화탄소가 들어와야 되거든. 됐냐? 지금 내가 하얀색으로 표현하는 거는 물질이야. 알았지? 붉은색은 에너지예요. 됐지? 그러면 이 과정이 뭐예요? 광합성이거든. 일어나 이게 일어날 수 있지? 됐지? 이게 이제 총 생산량이 되는 거고, 쉽게 얘기하면. 됐지? 그 다음에 유기물들의 일부를 무슨 호흡으로 날려버려요? 세포호흡으로 날리지. 그럼 뭐 다시 뭐가 빠져나와요? 이산화탄소가 빠져나오겠네? 이걸 다시 얘가 또 뭐예요? 이용하는 거지. 됐지? 이 과정에서 ATP 만들었겠지? 일부는 뭘로 빠져나가니? 열로 빠져나가거든.
그럼 이 열은 생산자가 다시 이용할 수 있지? 아니지. 절대 이용하지 않아요. 됐냐? 그리고 남은 에너지가 있겠네? 이 에너지의 일부를 누가 갖고 와요? 1차 가져가는 거지. 그럼 1차가 애한테 물질을 뺏어왔어요. 이때 물질을 뺏어올 때는 무기물이 아니라 유기물로 넘어오는 거지. 그럼 이 안에는 당연히 무슨 에너지가? 화학 에너지가 이 안에 저장된 형태로 넘어올 것이고, 그럼 1차 속에 들어간 유기물, 됐지? 속에 들어간 무슨 에너지? 화학 에너지. 이때는 애가 배출한 게 아니라 흡수한 거예요. 그렇지? 그 다음 일부는 뭘로 써버려? 세포호흡으로 쓰겠지. 그럼 다시 뭐가 나와요? 이산화탄소, 일부는 ATP 실어내고 일부는 열로 빠져나오게. 됐니? 우리가 얘기했던 여기는 광합성이면 여기는 무슨 호흡이에요? 세포호흡 결과지. 여기도 무슨 호흡 결과야? 세포호흡 결과가 되는 거고. 이해됐지? 이 1차가 가진 일부 유기물 또 몇 차 가져가요? 2차 가져가지? 이렇게 가져가네. 무슨 물 형태로? 유기물 형태로. 이 안에는 무슨 에너지 저장 형태로? 화학 에너지가 저장된 형태로 넘어갈 것이고, 그럼 2차로 넘어간 유기물이에요. 일부는 무슨 에너지로? 화학 에너지로 저장되어 있는데 이것의 일부를 세포로 뭐 시켜버릴 거예요? 분해시키지. 이산화탄소 나오고 일부는 뭘로 빠져나와요? 열로 빠져나오네. 그럼 이 열은 지구 밖으로 빠져나오고, 이때 이산화탄소는 또 누가 이용을 해? 생산자가 또 이용하는 거지. 됐니? 그렇지? 그 다음에 생산자 1차, 2차들이 죽었어요. 얘들이 죽었어요. 그럼 죽으면 누가 이용해? 분해자. 얘들이 이용해. 죽었어. 죽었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사체가 되는 거지. 그지? 그럼 사체 속에도 당연히 뭐가 들어가 있거든? 유기물이 들어가 있거든. 그럼 유기물 속에는 당연히 뭐가 따라와요? 화학 에너지가 따라오거든. 그럼 이 과정에서 뭐도 이동하고 지금? 에너지도 지금 같이 이동하고 있지? 지금 하얀색은 무슨 물이고? 유기물 형태로 넘어오는 거고, 붉은색은 무슨 에너지로? 화학 에너지로 지금 저장 넘어오는 거지. 그 다음에 1차나 2차가 똥 싸잖아, 똥. 그지? 그럼 사체뿐만 아니라 뭐? 배설물 속에도 이 유기물도 포함되어 있겠네. 됐지? 그러면 분해자가 이거 뭐 한다는 얘기야? 흡수해 간다는 얘기지? 이때 들어갈 때도 뭐? 유기물, 화학에너지. 됐지? 그러면 이제 분해자가 뭘 취했어요? 유기물을 취했지. 그럼 유기물 속에는 무슨 에너지 일단 꺼내서? 화학 에너지 꺼냈으면 역시 무슨 호흡 해야 돼요? 세포호흡 해야 되겠지. 그럼 세포호흡 하게 되면 뭐가 빠져나와요? 이산화탄소 빠져나오지? 이산화탄소 다시 누가 이용하니? 생산자가 이용하거든. 그 다음에 일부는 뭘로 빠져나와요? 열에너지로 빠져나가거든. 이게 탄소의 순환이잖아. 탄소는 뭐하네? 순환하거든. 이 과정에 에너지 들어오고 에너지 나가고. 됐냐? 됐지? 어렵지 않지? 됐니?
갑자기 뭐가 나와요? 과거 생명체. 이때 과거면 수백 년이 아니에요. 수천 년 또는 수억 년 또는 수십억 년 전의 생명체들에서 과거 생명체. 그럼 과거 생명체들이 죽으면 물론 분해자에서 다 분해될 수도 있겠지. 근데 지각 활동으로 인해서 이들이 죽지 못하고 액체화나 고체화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아, 분해되지 못하고 죽는 게 아니라, 죽지 못한 게 아니라 죽었는데 분해되지 못하고 액체화 고체화 되는 것도 있어요. 그러면 결국 과거 생명체들의 사체가 있었잖아. 그럼 사체에는 당연히 무슨 물이 많아요? 유기물이 많거든. 그럼 이 사체 속에 유기물 속에는 뭐가 다량 들어가 있어요? 화학 에너지가 엄청 들어가 있을 거거든. 근데 이놈들이 나중에 암석화가 되거나 그 다음에 액체화가 되거든. 즉 고체화나 뭐가 되면 액체화가 되면 그 우리가 석탄이나 뭐라 불러요? 석유라 부르는 거거든. 그럼 이 속에 엄청난 양이 뭐가 있어요? 유기물 속에 화학 에너지가 지금 여기 저장돼 있다는 얘기. 이거 우리가 채굴 한 거죠, 그지? 그렇지? 이 속에 있는 에너지를 꺼내 써야 되겠네? 아까우니까? 이거 먹냐? 먹진 않지. 이걸 이제 생명체 밖에서 분해시켜버리지. 그렇지? 얘를 뭐 시켜요? 생명체 밖에서 분해시켜요. 대기 중에 산소와 반응시켜가지고. 이걸 뭐라 그래? 연소라지, 연소. 연소와 세포호흡은 화학적으로는 똑같이 반응 결과가. 그렇지? 저기 유산소호흡이면은 이것도 유산소 호흡은 아니지만 산소를 이용하는 완전 분해잖아. 그럼 이때 화학 에너지가 빠져나오지. 빠져나올 때 뭘로 밖에서 빠져나오냐? 빛하고 그 다음 열 에너지로 빠져나오지. 그렇지? 그럼 어쨌든 유기물이니까 당연히 탄소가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탄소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무슨 기체 날아나와요? 이산화탄소가 날아나오지. 그럼 이때 빠져나온 이산화탄소 또 누가 이용해? 생산자가 또 이용할 수 있다는 얘기지. 이해됐지? 그럼 연소 왜 시켰어요?
에너지 꺼냈어.
이거를 어디다 이용하려고? 인간의 생명활동에 보조적으로 이용하기 위한 거지. 인간 생활에 이용하려고. 뭐? 자동차 움직이거나 너희들 집에 난방하거나, 그렇지? 이 화학에너지, 빛과 열을 전기 에너지로 바꿔가지고 이런 식으로 활용하거나. 이해됐냐? 그렇지? 그래서 석탄, 석유는 우리가 이 안에 있는 에너지 우리가 먹어서 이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니고 연소를 통해 이용을 하고 있잖아. 그래서 이러한 석탄, 석유를 연료인데 과거 생명체를 가지고 만든 거거든. 그럼 과거 생명체를 우리가 뭐라 불러요? 화석이라 부르거든. 이게 화석화 된 거잖아. 이게 무슨 연료라 그래? 화석연료라고 표현해. 이해되냐? 그럼 화석연료의 급증이지, 급증. 급증돼서 문제가 되지. 뭐 이게 허벌나게 나오거든.
그지? 그럼 생산자가 이걸 충분히 가져가면 문제가 안 돼요. 근데 내가 가져가는 것보다 나오는 양이 너무 많지? 그래서 대기 중에 뭐가 쌓여요? 이산화탄소가 쌓이지? 이산화탄소의 역할이 무슨 효과를 줘요? 단열 효과를 주거든. 열에너지를 빠져나가는 걸 막게 해줘요. 이게 온실 효과지. 온실 효과는 나쁜 게 아니야. 원래 온실 효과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지구는 엄청나게 차가워져요. 근데 온실 효과가 너무 심해져요. 그래서 이게 과다해져서 무슨 온난화를 유발시켜요? 지구 온난화를 유발시키지. 그래서 현재 문제가 되는 거고. 됐냐? 그럼 지구 온난화를 막으려면 이걸 줄여야 되거든. 그럼 방법이 있어요. 화석 연료량을 사용량을 줄이거나 또는 뭐를 늘리면 돼? 생산자를 엄청 늘리면 되거든. 이해 됐지? 지금 우리가 나무를 벨 게 아니라 나무를 심어야 되거든, 지금. 이해됐냐? 그래서 이게 탄소의 순환과 관련된 대표적인 문제. 어렵지 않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뭐 들어갈 거예요? 질소의 순환 들어갈 거예요. 그 다음 또 하나 주의할 점은 현재 생산자로 물질이 들어갈 때는 무기물이 들어가는 거지 유기물이 들어가는 게 아니야. 헷갈리면 안 돼. 그치? 자, 그 다음, 문제 바로 풀고 갈게요. 21번. 자, 볼게요. 자, 그림은 생태계에서 탄소 순환 과정이야. 탄소 순환 과정. 아까 그림은 이제 다양하게 보는 거지. 식물 조류가 뭐예요? 이게 생산자거든. 그러면 대기나 물속에 이산화탄소가 끌어온다는 얘기지. 왜 끌어오겠어요? 광합성 하려고. 됐지? 그럼 식물이나 조류로부터 다시 이산화탄소가 뭐하고 있다는 얘기야? 빠져나가고 있잖아. 이거 무슨 호흡이야? 세포호흡이지? 그 다음에 이 식물이나 조류가 또는 동물이나 이놈들이 다시 뭐가 됐대요? 화석연료가 됐대요. 과거 생명체로부터 만들어진 거야. 그들이란 얘기지. 이 과정은 뭐니? 연소거든, 연소. 됐지? 이거는 물질대사냐? 물질대사 아니지? 그지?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넘어가지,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지? 뭘로 넘어가는 거야? 유기물 형태로. 무슨 에너지가 저장 형태? 화학 에너지 저장 형태로 넘어가는 거야. 됐지? 마찬가지로 이렇게 가는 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예요? 유기물이지, 유기물. 사체나 배설물. 이해됐니? 이걸 누가 가져가요? 분해자가 가져가는 거지. 유기물 형태로. 그 다음에 흐름 보면 동물에서 이렇게 빠져나오지. 동물이 사체가 됐거나 뭐가 됐다는 얘기야? 배설물 똥을 쌌다는 얘기야. 그렇지? 이것도 무슨 물이에요? 유기물 형태로 넘어가지. 유기물. 됐지? 어쨌든 보면 쭉 가면 이제 동물의 일부가 이걸 통해서 다시 이산화탄소 내뱉고 있지? 여기는 뭐예요? 세포호흡이지? 분해자가 또 이걸 내보냈대. 이것도 무슨 호흡이에요? 세포호흡이지? 이거 구분 잘하면 돼. 이해됐니? 그지? 자, 그러면 이때 세포호흡 결과 당연히 모두 같이 빠져나가요?
열도 같이 빠져나가겠지, 이 과정에서. 됐지? 뭐 여기서 표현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기억. 가는 생산자니? 에 의한 광합성 과정이지? 맞지? 그 다음에 나에서 탄소는 <laughs> 무기물 형태가 아니라 뭐예요? 유기물 형태로 넘어가 지금. 여기가 바로 무기물 형태지? 여기도 무기물 형태, 여기도 무기물 형태, 여기도 무기물 형태. 이해됐냐? 탄소가. 됐지? 그 다음에 다는 호흡을 통해 일어나는 과정이다. 맞지? 됐지? 자, 그 다음 22번 볼게요. 자, 그림은 생태계에서 역시 탄소 순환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대기 중 이산화탄소가 있고, 그 다음에 소비자 있고, B가 있대, B. B를 볼까? 이걸 이용한대요. 근데 이게 뭐야? 얘 분해자지? 그렇지? 그럼 A가 뭐란 얘기야, 지금? 생산자란 얘기야. 그 흐름 봐볼까? 이거 뭐예요? 광합성이지? 이거는 세포호흡이에요. 이거 세포호흡이지? 이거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죽었거나 똥 싼 거예요. 그렇지? 이것도 그냥 죽었거나 똥을 싸진 않지, 생산자는. 죽었겠지, 그지? 그렇지? 그 다음에 현재 내가 그림으로 표현할 때 파란색으로 표현해 볼게요. 이 과정들이, 이 과정들이, 이 과정들이, 이 과정들이, 이 과정들이 다 무슨 물의 이동이야? 유기물의 이동이지? 그지? 자, 그러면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세포호흡이지? 그지? 그럼 이거는 연소지, 연소. 됐냐? 그지? 그럼 기억 A는 독립영양 생명체니? 맞지? B는 분해자. 맞고, A를 통해 화학에너지 이동한다. 맞지? 유기물 저장되니까. 됐니? 여기는 무슨 에너지, 여기 무슨 에너지? 여기는 빛에너지. 됐지? 에너지 이동이면. 그럼 여기 에너지 이동 뭐야? 여기 에너지 이동. 열 에너지. 이해됐지? 자, 그 다음 23번 볼게요. 역시 탄소가 순환하는 과정이야. 탄소 순환 과정. 그림만 계속 바뀌는 거지. 그지? 일단 딱 눈에 보이는 거 볼게요. 사체 배설물 이용했대요. 이게 뭐예요? 이게 분해자라는 얘기지? 그 다음에 생물 A로부터 사체나 배설물 만들어주고 생물 C로 사체나 배설물 만드는데 흐름 봐봐. 그럼 생물 A하고 생물 C 중에 하나가 생산자 중에 하나라는 얘기잖아. 어떤 게 생산자겠어요? 이게 생산자겠지, 왜? 이산화탄소를 끌어오고 있거든. 이게 됐지? 얘가 뭐예요? 광합성이지. 그럼 얘가 생산자. 그지? 생산자. 그럼 이거는 뭐예요? 세포. 그러면 이렇게 넘어가는 거지. 그럼 이게 뭐야? 소비자. 이렇게 넘어가면 이것도 소비자 몇 차? 1차, 2차가 되는 거지. 여기는 다 무슨 물 형태? 유기물. 여기도 유기물. 여기도 유기물. 여기도 유기물. 여기도 유기물. 여기도 유기물. 됐지? 여긴 뭐야? 연소지, 연소.
됐니? 자, 그 다음에 세포 볼까? 여기 세포호흡, 여기 세포호흡, 여기 세포호흡, 그 다음 어디 세포호흡이야? 여기가 세포호흡이지? 됐니? 그지? 그럼 기회를 봐. 가나다는 호흡에 의해 일어난다. 가는 광합성이지? 틀렸지? 자, 라 과정이에요. 라가 어디 있어? 라는 연소네? 이거에서 뭐가? 지구온난화 생기지? 생물 A와 B는 생산자니?
아니요.
A가 지금 생산자예요. 됐지? 그 다음에 생물 C는 세균과 균류가 포함되니? 세균과 균류는 무슨 자예요? 분해자지? D에 포함이 돼요. 생물 D는 소비자니? 분해자지? 됐지? 자, 그 다음 24번. 자, A, B, C는 군집을 구성하는 뭐라고 그랬어요? 세 가지 요소니까 생산자, 소비자, 분해자로 빼란 얘기야. 됐지? 일단 생산자 바로 구분할 수 있지 뭐.
A.
A지 왜? 이산화탄소 끌어오고 있거든. 아, 뭐 하는구나 지금? 광합성하는구나? 그러면 이게 뭐란 얘기야? 이게 소비자란 얘기지? 배설물 이용하는 C가 분해자란 얘기야. 그러면 그림에서 이게 무슨 호흡이야? 세포. 이것도 세포, 이것도 세포. 이거는 세포호흡이 아니지? 유기물로 넘어가는 먹히는 과정. 됐지? 똥 싸고 죽었고, 죽었고. 어쨌든 됐지? 1번 A는 빛과 이산화탄소를 이용해서 광합성을 하지. 생산자니까. B의 에너지량은 A보다 더 많으면 되냐 안 되냐?
안 돼요.
안 되지. 상위 영양 단계로 갈수록 에너지량 뭐 해야 돼요? 줄여야 되지. 그지? 많이 가져갈 수도 없고. 세균이나 곰팡이는 어디 들어가요? 분해 들어가지. 가나나 가나다 과정 전부 다 호흡이네요. 라 과정이 증가하면 온실 효과가 나타날 수 있죠. 정확히 얘기하면 이걸로 인한 지구온난화가 생길 수 있다는 얘기고. 25번. 자, 숫자는 연간 탄소 이동량을 상대값으로 표현한 거래요. 상대값. 지구의 탄소 순환이지? 자, 볼게요. 대기 중에 탄소란 얘기잖아. 뭘까? 이산화탄소지? 그렇지? 누가 갖고 가고 있냐? 이게 갖고 가고 있거든. 총 생산량 몇이래? 1200이래. 그렇지? 이거 무슨 성이? 이거 광합성이지? 됐지? 그 다음에 여러 생명체들에서 뭘로? 호흡으로 날아간 양이지. 유기물 분해됐으니까 이거는 무슨 호흡량? 세포호흡량이 될 것이고. 산불은 뭘까?
고사량. 아니, 사체.
산불이 불나는 거잖아. 이게 뭐냐고? 연소. 연소, 연소. 이해 됐냐? 연소로 해서 유기물 분해된 결과물이지? 됐지? 자, 그 다음에 이거를 애들이 이해를 못 하더라고. 이거는 뭘까? 바닷물에 녹아 들어가는 이산화탄소 막 그러고 있대. 이거 바닷물 물이거든? 이산화탄소 쉽게 녹을 수 있겠냐? 이만큼의 양이? 뭐야?
물고기.
물고기는 이산화탄소를 내뱉지 흡수하지 않아요.
조류.
그렇지, 조류들이지. 무슨 성?
아,
광합성이야. 이거는 뭐예요? 세포배요. 그렇지? 예전에 문제 냈었거든. 이거를 기억을 해놓고 예전에 내신에 문제 낼 때 기역과 유사한 생명상 특징을 고르시고 그랬거든. 기역과 유사한 생명상 특징 뭘 고르라고? 광합성이 물질대사니까 물질사로 고르라고. 근데 애들이 다 많이 틀렸거든, 이거를. 이걸 애들이 이해를 못하더라고. 어? 구민성, 이해되니? 광합성이에요. 그럼 기억 보자. 가는 대기 중 탄소를 이산화탄소의 형태로 흡수하니? 그렇지, 광합성해야 되니까. 화석연료의 연료는, 연소는 탄소 순환 영향을 미치니?
네.
당연하지. 그렇지? 연소량이 적으면 많을수록 뭐 영향을 미치겠지. 이 상태가 지속되면 대기의 이산화탄소량은 점차 감소하니 물었어요.
증거.
뭐 하라는 얘기야? 계산해 보란 얘기지. 흡수된 양은 몇이에요?
1200.
1200 더하기 900이거든.
900.
방출되는 양이 1150 더하기 40 더하기 53 더하기 880이지. 그럼 어느 양이 맞냐 이거지.
밑에 거요.
이게 맞냐?
네.
그러면 대기 중 이산화탄소량은 증가하겠지.
증가하죠.
됐니? 그래서 무슨 양을 좀 줄여주면 이 양을 좀 줄여주면 된다는 얘기. 됐지? 그나마 좀 도움이 된다는 얘기고. 이해됐지?